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뭐 부동산 정책 나오고 파월의 발언 효과, 이게 이제 유동성의 기대감을 만들어냈고, 여기에 또 한미 무역 협상이 합의가 될 것 같다, 이런 뉴스들이 나왔죠. 그러니까 또 하나의 이제 불확실성이 넘어갔다라는 점에서 투자자들이 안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물론 이제 이게 아직까지 깔끔하게 정리된 건지는 모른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트럼프가 삼천오백억 달러는 선불이라는 발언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저 발언은 그냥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미국 정치적인 어떤 발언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무역 협상 합의로 이제 불확실성 제거가 됐다라는 점에 조금 더 시장에서는 이제 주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 대규모로 매수했고요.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팔고 코스피에서도 일부 업종에 좀 매수가 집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 수가 양시장 합쳐서 볼 때 훨씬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였고, 자동차, 이차전지, 반도체, 증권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갔고, 어, 반면에 이제 코스닥의 제약주라든가 아니면 이제 반도체 일부, 그다음에 엔터주 이런 것들은 좀 하락을 해서 같은 업종인데 조-, 양시장에 따라서 이제 종목의 주가가 갈린다든가 뭐 이런 형태로 보여서 좀 차별화 장세가 되게 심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시아 증시는 오늘 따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우리 증시에서 코스피 종가가 고가로 끝났습니다. 삼천칠백오십 포인트 언저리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삼 일 동안 삼천오백 포인트, 삼천육백 포인트, 삼천칠백 포인트, 그러니까 하루에 앞단, 그러니까 두 번째 단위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 단위가 계속 바뀌면서 삼 일 동안, 어, 오, 육, 칠을 갖다 기록하면서 삼천칠백까지 올라오는, 제가 이번 장 삼천팔백에서 고민이 나올 것 같다라고, 일단 삼천팔백까지는 어떻게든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올 거라고는 너무 빠르죠. 어쨌든, 어, 삼천팔백 원짜리까지를 눈앞에 두는, 예, 그런 모습까지 나타났고, 근데 다만 대형주들이 강세를 보여서 그렇지, 오늘 코스피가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잖아요. 근데 소형주 지수는 영 점 삼오 퍼센트, 그러니까 아침에 반짝 올랐다가 쭉 흘러내리고 그나마 이제 뒷부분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대형주에 이제 집중된 거죠. 그러니까 대형주에 집중되고 외국인 수급도 여기에 집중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좀 그 다른 거 팔고 코스피의 대형주 사자, 자동차 사자, 뭐 이차전지 사자, 반도체 사자 이렇게 되면서 다른 쪽은 이제 수급 매도, 그러니까 매도가 되고 수급 블랙홀 현상이 만들어지면서 일트 특정 종목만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죠. 코스닥은 아예 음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가에 그나마 플러스로 겨우 돌린 거고 하락 종목이 더 많았거든요. 어제 천삼백 개 상승 종목 나와서 사월 십일 이후에 이제 가장 많은 상승 종목이 나왔는데, 오늘은 또 하락 종목이 천 개를 넘었거든요. 최근에 오 거래일 동안 보면 사 일 동안 하락 종목이 천 개를 넘었고 어제 하루 천삼백 개 이상 올랐습니다. 근데 제가 아침에 말씀을 드릴 때 천삼백 개 이상의 상승은 코스닥의 어떤 큰 변화를 예고하는 거다. 그래서 이게 그냥 어설프게 횡보만 하지는 않을 거고 위든 아래든 큰 어떤 방향을 잡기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마 코스닥은 이제 조만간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뭐 지금 과매도는 아니지만 거의 뭐 과매도 부근이라서 좀 코스닥도 좀 종목 장세를 뭐 시작하지 않을까. 일단 이제 이차 전지가 가장 강하게 출발한 걸로 보여지는데, 이게 반도체 이차 전지가 좀 강했죠. 그래서 어쨌든 코스닥도 종목별 장세가 좀 시작될 걸로 일단은 보여집니다. 뭐 중요한 뉴스들을 살펴보면 우선 정책적으로는 부동산 쪽을 계속 누르고 주식 쪽으로 자금을 넘기려는 걸 계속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나중에 세금까지 건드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에 이제 배, 배당 관련해 가지고는 또 세금을 투자자들에게 유리하게 하는 걸 검토할 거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정책적으로 계속 주식시장을 좀 밀어 올리는 뭐 그런 기대를 마-, 가질 만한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게 좀 호재로 작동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그리고 그 한미 무역 협상 관련해서가 오늘 가장 중요한 상승 요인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베센트가 이제 마무리 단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트럼프가 삼천오백억 달러 그냥 돈 현금으로 우리한테 먼저 줘야 되는 돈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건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외환 보유고의 팔십 퍼센트를 한 방에 주겠어요. 저건 이제 트럼프가 정치적으로 이제 하려는 것 같고, 현재까지 나오는 보도로 봐서는 삼천오백억 달러 직접 투자하라는 게 이제 미국의 요구고, 우리나라는 아니다. 그거는 그 여러 가지 방식에 따라서 그, 그 규모가 그렇게 될 수는 있어도 직접 투자는 한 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만 가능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도 양쪽에 협상한 거 봐서는 직접 투자 비율이 조금 상향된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장하는 오 퍼센트보다는 좀 높아지는데, 그러니까 미국 트럼프가 말, 말하는 것 같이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거는 뭐 실무자들도 말이 안 되는 걸 알 거예요. 그래서 아마 비율을 좀 높이는 걸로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화 스와프가 좀 병행되는 거. 원래 이제 그 중앙은행끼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은행하고 미국 연준하고 이제 통화 스와프를 체결하고 이런 방식으로 일반적인데, 그게, 그게 아니라 한국은행과 미국 재무부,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변형된, 그러니까 뭐 이것도 어쨌든 통화 스와프니까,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 않겠느냐. 또는 이제 뭐 미국에서 한국에 이제 원화 계좌를 개설을 해가지고 이제 그 방식으로 또 체결하는 거라서 결국 하여튼 변형된 방식의 통화 스와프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달러를 활용을 해서 미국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가는 거. 그래서 뭐 외환이 당장 크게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주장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하나 좀 나오고 있는 시나리오가, 그 미국, 한국이 이제 미국에 달러를 보내면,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그 돈을 가지고 미국 제조업이나 조선 배 같은 거 만들 때 필요한 자재를 이제 국산, 한국산 자재를 구매하는 방식으로 해서 결국엔 다시 또 저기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이 일방적으로 건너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면 그걸로 또 우리나라 작품, 자재를 구매하는 방식이 되는 거니까, 하여튼 등등의 시나리오가 논의되고 있는 걸로 추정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뭐 확정됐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언론에 의하면 이런 방식들이, 어, 의견을 조율하는 네, 동원이 된 것 같고, 어, 이게 이제 결국에는 최종 통과가 될 것 같다, 뭐 합의가 될 것 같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서, 하여튼 우리가 제일 걱정했던 거는 삼천오백억 달러 한 방에 삥 뜯기면 어떡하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예, 그런 방식은 아닌 걸로 일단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오늘 반도체 재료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어, 뭐 에이치에스비씨인가요? 거기서 주요 반도체 기업들 목표 주가를 엄청나게 상향했거든요. 예, 그런 것들 효과가 또 더해지고 티에스엠씨 실적도 잘 나오고 또 에이아이 거품 아니다, 뭐 투자한 거 과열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주장들도 미국에서 계속 나오고 하다 보니까 하이닉스가 또 신고가 경신을 했고요. 자동차주 오늘 뭐 관세 문제 해결이 되면, 저는 주말에 갑자기 블룸버그에서 뜬금없이 왜 기아 기사가 나오나 뭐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저 그걸 주-, 주말에, 주말 주초에 계속해서 그 내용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왜 갑자기 자동차 기사가 뜬금없이 나오지 했었는데, 어쨌든 그 기사 내용은 되게 좋은 거였죠. 그러니까 구월에 기아가 뭐 많이 팔았다, 미국에서 뭐 그런 내용들이 등등이 나왔는데, 어쨌든 관세 협상까지 이게 이제 스토리가 이어지면서 이제 주가가 아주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다음에 이차 전지 오늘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기차 인도량이, 어, 구월에 급증을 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와서 이게 아마 이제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긴 합니다만은, 미국에서야 그러니까 보조금 지급 때문에 이제 그게 멈추기 전에, 중지되기 전에, 어, 미리 구매하자 이게 있었겠지만 유럽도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뭐 전기차도 괜찮은가 보다, 또 이에스에스 사업도 좋다, 뭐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많이 올라갔고, 반면에 이제 반대쪽 시소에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알테오젠 같은 대형 제약주들, 로봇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반대쪽 시소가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대형주는 오늘 뭐 시가총액 빅쓰리가 되게 세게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세 종목이 오늘 올린 지수가 거의 육십 포인트 가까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다 현대차까지 합치면 진짜 육십 포인트를 이 종목들이 올렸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들 합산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거래대금이 칠조 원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오늘 코스닥 거래대금하고 비교해보면 이 세 종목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거래대금이 특정 종목에 쏠리면 코스닥은 하락 종목이 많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코스닥 시장에 영향을 좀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이차 전지 완전히 초강세 보였고, 대형 제약주, 바이오 뭐 이런 계열의 종목군들이 제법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이제 로봇주도 오늘은 좀 약했습니다. 수급에서 뭐 외국인들 오늘 대량 샀는데 그 매수한 걸 보면 전기전자 업종 일조 샀거든요. 그러니까 순매수가 육천칠백억인데 전기전자만 일조 원 샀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어, 좀 쏠림이 심한, 예, 그런 날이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칠천억, 예, 그러니까 뭐 우선주까지 포함하면 거의 칠천오백억 이상이 어, 반도체에 이제 집중이 됐고, 그 다음에 자동차, 현대차가 오래간만에 한 팔백억 정도 제법 많이 들어왔고, 이제 매도는 오늘 에스케이가 좀 세기의 뭐 이혼 소송 뭐 이런 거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방산주, 원전주 이런 것들이 좀 매도에 있었고요.
기관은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뭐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하이닉스 이렇게 이런 쪽 쭉 매수했는데 하여튼 이차전지 반도체였고, 그러니까 매도는 이제 원전, 다음에 이제 방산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매도에 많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이제 로봇주 팔고 이차전지 반도체, 네, 이런 것들 좀 매수하고 제약바이오도 일부 좀 샀는데 어쨌든 반도체와 이차전지 사고 로봇 팔고 이런 구도였고요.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매도 쪽은 제약바이오, 예, 제약바이오와 엔터가 좀 매도에 있었고, 매수는 역시 이차전지와 반도체 쪽의 매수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포진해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예, 뭐 증시 요약을 해보면 그 셧다운이 사실 지금 조금 걱정스러운 수가, 수준이긴 하거든요. 연방 공무원 급여일을 넘기고 있는 상태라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게 너무 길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좀 주간 한 백오십억 달러 정도 손실 나고 있는 꼴이라고 하는데, 이게 셧다운이 이게 길어지면 좀 뭔가 좀 스토리가 나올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에서 러셀 이천 중소형주가 되게 강하거든요. 그리고 엔비디아보다 에이엠디가 강하고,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떤 강세를 보이던 종목에서 자금이 분산돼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주도주가 계속 흘러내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기존에 강했던 종목군들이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매물 나오면 곧바로 또 툭툭 올리는, 예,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지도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흐름이 만들어지는지도 좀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의 문제는 대형주에 좀 집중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과매도권 내려오면서 상승 업종은 되게 많아졌어요. 예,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특히 대형주 쪽, 그러니까 이차전지 자동차 이렇게 골고루 올라가게 됐는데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코스닥이 아직 과매도는 아닌데 거의 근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닥도 좀 종목 장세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서 코스닥 쪽에서의 어떤 수급 변화, 업종별 이런 것들을 계속 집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코스피에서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예, 이런 종목군들이 강했고, 코스닥은 이제 제약바이오, 제약주들 좀 약했고, 로봇 약했고, 소부장에서 일부는 좀 약했고, 이렇게 좀 구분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가 좀 달라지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도 중점적으로 좀 잘 봐야겠습니다. 근데 오늘 저는 장중에 제가 그 올려드린 건데, 랩, 텔레그램에서는 올려드렸잖아요. 이게 그 몇 번 제가 보여드린 차트긴 하죠. 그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주가가 십 퍼센트 올라갈 때마다 그 기대 수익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 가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건데, 이제 삼성전자가 지금보다 십 퍼센트 올라가면, 어, 삼십조 원 넘게 올라갑니다. 가치가. 예, 그리고 지금 올해 들어서만 삼성전자에서만 올해 얻게 된 어떤 그 수익이 가치, 지분 가치 상승이 백오십억 정도, 돼, 아, 백오십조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하이닉스까지 합치면 합산 두 종목으로 외국인들의 지분 가치 증가한 게 이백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백오십조 원이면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삼 년 동안 영업이익 전망치 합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제조업이 되게 우리나라는 중요한 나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조업을 계속 키우는 거는 맞는데 여기에 이제 강력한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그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 금융도 적당히 키워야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정책적으로 주식시장이 좀 더 활성화돼서 그러니까 미국만큼의 피이알을 적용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흐름이 좀 버블 같은 공포심 없이 그 정도까지 올라가는 장이 되면 참 좋겠고, 그런 흐름이 되도록 여러 가지 좀 뒷받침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물려있는, 몰려있는 종목군들 중에서도 좀 타당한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도록 특정 종목들 말고, 그러니까 코스닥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이 좀 나오면 좋겠다. 뭐, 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삼성전자 올해 상승률이요. 그 이천 년대 이후에 최대폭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들어서 연간 상승률 최고치 기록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상승률이. 어쨌든 장은 되게 좋긴 합니다. 환경은 되게 좋으니까 뭐 이럴 때 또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